국민 가수 영탁의 성남 콘서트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이야기를 남기며 특히 선배 가수 장윤정의 한마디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장윤정은 늘 영탁의 활동에 관심을 가지며 긍정적인 평가를 해오던 인물이지만 이번 성남 콘서트에서는 예상치 못한 발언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장윤정은 직접 콘서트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SNS에 여러 장의 사진을 올리며 이번 공연에 대한 솔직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다 좋은데 궁금한 게 하나 있다라는 말로 시작된 인터뷰 코멘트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영탁의 무대 디자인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무대의 높이가 지나치게 높아 아티스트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사실 장윤정은 영탁의 리허설에 참석한 적이 있었고 그 당시에도 주최 측에게 무대를 낮출 것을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공연을 준비한 제작팀과 팬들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그 결과로 공연 전 무대 디자인의 즉각적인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장윤정의 지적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라 영탁의 안전을 진심으로 염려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많은 팬들 역시 장윤정의 발언에 동의하며 가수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최 측은 이에 따라 무대의 높이를 계획보다 낮추어 영탁가 안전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다행히 공연은 큰 사고 없이 무사히 끝났지만 장윤정의 솔직한 발언은 콘서트 이후에도 팬들 사이에서 계속 화제가 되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 일부 팬들은 영탁과 장윤정의 언급에 대해 사과를 해야 했던 이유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콘서트 중간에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 장윤정이 공연장을 떠난 점도 이슈가 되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와 영탁 사이에 오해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추측이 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밝혀졌듯이 두 사람의 관계는 여전히 돈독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났고 큰 문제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영탁은 미스터트롯 이후로 장윤정과 깊은 인연을 이어오고 있으며 그녀의 조언과 격려에 대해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영탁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지 못한 점에 대해 죄송하다고 사과의 뜻을 전하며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장윤정 역시 영탁의 사과를 받아들이며 서로의 안전을 위해 더 나은 공연을 만들어 가길 바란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